안녕하세요. 추억의 명화를 소개하는 조영숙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는 1998년 구스 반 산트 감독의 굿 윌 헌팅입니다. 주연은 맷 데이먼이 윌 헌팅 역을 맡았고 심리학 교수는 로빈 윌리엄스가 열연을 하여 남우조연상을 받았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좋은 멘토를 만나고 싶어 하지만 그것은 행운일까요? 윌 헌팅이 청소부의 신분으로 좋은 멘토를 만나게 되고 그러므로 새로운 인생을 새로 살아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윌은 천재적인 두뇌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어려서 친부모에게 버림받고 양부모에게 파양당하고 다른 양부에게 학대받고 살았던 기억들이 트라우마가 되어 반항적이고 거친 성격을 갖게 되었고 마음을 굳게 닫고 있습니다. 명문 공대에서 청소부 일을 하면서 유일한 낙은 함께 술 마시고 윌의 편이 되어 싸워주는 친구들 뿐입니다. 어느 날 수학과 램보 교수는 복도 칠판에 어려운 수학 문제를 적어놓고 정답을 맞추는 사람은 나의 수제자가 될 것이다. 윌이 복도에서 청소하다가 칠판을 보고 문제를 풀고 정답을 적습니다. 그것이 계기가 되어 램보 교수는 윌을 찾아다닙니다. 그동안의 윌은 싸움이 붙어서 현장에서 체포되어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과 기록이 있어서 실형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램보 교수가 신원보증을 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심리치료를 받는 조건으로 풀려납니다. 램보 교수는 친구인 심리학과 숀 교수에게 윌의 타고난 능력이 아깝다며 도움을 청합니다.
숀 교수는 꾸준하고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하며 윌이 마음을 열기를 기다려줍니다. 숀 교수는 윌의 어깨를 감싸며 네가 그렇게 산 것은 네 잘못이 아니야. 윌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나오고 숀 교수를 덥석 안아요. 램보 교수는 윌에게 다른 일자리를 알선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고 많은 직업 중에 윌은 왜 하필이면 대학교에서 청소하는 직업을 택했을까요? 비슷한 또래의 대학생들을 보면 자존심도 상하고 했을 텐데 말이죠. 그것은 윌의 잠재의식 속에 공부를 좋아하고 대학교에 가고 싶은 갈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윌이 좋은 멘토를 만나게 된 것은 결코 행운만은 아닙니다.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는 말이 있지요. 만약에 윌이 친구들과 어울려 유흥가나 판매직이나 세일즈 업종에서 직업을 선택했다면 거친 성격 때문에 툭하면 손님들과 싸우고 감옥을 들락거리면서 적당히 아무 여자와 만나서 자식을 낳았다면 윌이 불행했던 어린 시절을 대물림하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다시 한번 보고 싶은 추억의 명화 굿 윌 헌팅이었습니다.